매머드급 단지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교통 호재가 풍부하고 인프라도 형성된 매력 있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4월에 오픈되었던 84타입 단일 면적이었던 2단지만 하더라도 많은 인파가 몰렸는데요. 8월 접수가 시작되는 1단지 또한 큰 관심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어 오늘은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업지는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 101-21번지와 123-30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총 3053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1단지 20개 동, 2단지는 10개 동으로 구성되는데요. 이번에 시작하는 1단지는 전용 면적 59, 84, 108 타입으로 중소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골고루 갖추게 되며 모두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산과 공원 조망이 가능합니다. 단지의 동 구조는 니은자형으로 동간거리를 최대한으로 확보하게 되는데요. 채광과 개방감 면에서도 우수한 배치입니다. 주차 공간은 지상이 아닌 지하로만 설계하였기에 지상은 공원 형태로 갖춰집니다. 조경 면적은 39%대로 넓으며 약 3만 7천여 평이 넘는 이천공원과도 연계가 되어 자연 친화적입니다. 우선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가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이유는 교통 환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BRT 정류장 및 인천 1호선인 작전역이 가장 인접하나 머지않아 주요한 교통사업의 수혜를 입게 되므로 입주 시기에는 더욱 쾌적한 인프라를 누리게 됩니다. 또한 서울 2호선 연장 소식이 있습니다. 청라 연장 추진 계획 중으로 사업 착수 시에는 집 바로 앞에서 효성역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GTX-D와 2노선 또한 추진 예정인데요. 상암 DMC와 덕소 방면은 물론 광명, 가산 디지털 단지, 강남, 잠실까지도 쾌속 이동이 가능해지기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장 앞을 지나는 봉오대로를 이용하면 청라국제도시와 주요 도심권역으로 빠르게 이동 가능하며 경인고속도로와 서인천 IC가 인접해 도로교통망을 통한 광역 접근성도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홈플러스와 전통시장, CGV 등이 가까우며 청라지구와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이촌공원과 천마산 등 쾌적한 녹지 공간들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 역시 우수한 편으로 효성초등학교와 북인천 여중이 도보권 내에 자리하고 반경 1km 이내에 중학교 2곳, 고등학교 1곳과 경인교대 등 모든 학군이 고르게 분포되었습니다. 사교육 상권과 도서관 등 교육 인프라로 면학 분위기 조성에도 유리합니다. 인천은 자족기능 면에서도 큰 성과를 이루어 왔는데요. 계양구에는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이 진행 중이며 이로 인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인구 유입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매머드급 스케일이라 지역 대장주 역할을 하기에도 유리합니다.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는 소규모 아파트에 비하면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가격 방어도 잘 됩니다. 타 지역에 비해 상권도 비교적 빠르게 형성되는 편인데요. 관리비는 절감되면서 양질의 커뮤니티도 누릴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하게 마련됩니다. 실내 골프장을 비롯해 GX룸이 포함된 다양한 운동시설과 함께 미팅룸과 크리에이티브 라운지, 스트리밍 시네마와 다이닝 카페, 게스트하우스, 어린이집과 돌봄센터, 키즈카페, 경로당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다채롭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의 유닛 타입을 구체적으로 보면 59A는 4bay 판상형이고 59B는 living, dining, kitchen 구조의 타워형 구조입니다. 모두 디귿자형 주방 구조로 동선이 효율적이며 옷과 짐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충분합니다.
국민평형인 84 타입은 평면도에 따라 각각 6가지 타입으로 나뉘며 각자의 취향을 고려해 선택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601세대를 포함하는 주력 타입인 A타입은 3개의 침실과 2개의 욕실을 기본으로 구성하고 호불호 없는 포비 판상형의 맞통풍 구조를 적용했으며 현관의 워크인장, 복도의 대형 팬트리, 드레스룸 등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했습니다. 타워형 구조의 평면인 경우 2단지의 84C와 84D 타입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84E 타입은 판상형이지만 현관 워크인 팬트리 대신 드레스룸이 크게 확보된 구조입니다. 가장 큰 평형인 108 타입은 총 3가지로 나뉘는데요. 108A 타입은 판상형 구조, 108B와 C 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구성됩니다. 모두 공통적으로 알파룸과 현관 팬트리가 들어가게 되며 108B 타입에 한해서는 취미실도 제공됩니다. 사업지 주변은 입주 연식이 오래되어 구축 아파트 숫자가 적지 않은데요. 신축에 대한 선호 현상은 과거보다 뚜렷해지는 추세라 시세 격차는 점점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대단지 규모와 함께 1군 건설사 브랜드 등 자체적인 상품성은 물론 교통, 교육, 자연 같은 입지적 조건과 개발 호재까지 품었기에 내 집 마련과 투자자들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분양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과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